삼, 이, 일, 액션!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악어입니다. 자, 오늘은 빵을 가지고 튀어라 멋사의 콧물 특집 여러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에 보이시죠, 여러분들? 네, 오늘은 특이한 특집이네요, 여러분들. 어, 역시 빵티는 항상 특이한 특집이었어. 자, 오늘은 사월 이십일일 이십일일 열한 시 삼 분입니다. 오늘 역시도 무한 컨텐츠 개그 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웃음을 선사해드리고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앞에 있는 분들은 네, 저희 멤버분들인데요. 소개 한 번씩 드리겠습니다. 멋사님 안녕.
옆에 사람한테 맞아서 이 지경 됐습니다.
멍들은 거야 지금 몸이?
온몸에 멍 들었습니다.
가지 같은데 가지?
가지.
정말 가지가지하네.
정말 가지가지 한다.
포, 포도인데? 포도라고!
뭐 맞았다면 뭔 네가 포도야. 가지가지 한다 진짜.
가지다.
가지가지 한다 진짜.
포도는 못 맞아?
뭐가?
알았어요.
그냥 포도로 해. 헷갈리잖아. 포도야 넌.
가지요.
야, 포도가 청순하면 청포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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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하하. 역시.
와,
죄송합니다.
오늘도 유쾌하십니다.
바로 부장님 개그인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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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재미없다.
와, 정말 재미없다.
야, 쫌입니다.
<laughs> 부처님 개그.
자, 핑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옆에가 클럽 가자고 해가지고 꾸며봤습니다.
아, 우리 클럽 가면 인기 많겠네요.
네, 화장은 부티 받아보고 했습니다.
아, 클럽 가서 어, 중래 여자 있어. 어떻게 할 거야?
중일 같은 여자가 있다고요? 그런 여자 클럽에서 들여보내줘요?
네. 아, 그래요? 그럼 수닝님이 있다. 어떻게 할 거예요?
멱살을 잡겠습니다.
아, 아.
그 다음에 땅에 꼭꼭 뺨을 때리겠습니다. 자!
아, 왜 그래요?
그 다음 명언. 넌 나에게 미역국을 주었어.
넌 나에게
넌 나에게 미역국을 주.
덜덜덜. 자, 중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클럽을 한번 가보고 싶은 중혁이라고 합니다.
아, 우리 중래님 어, 반갑습니다.
클럽 가면 진짜 미역국 주나요?
아니요, 아니요. 가지 마세요.
아깝다.
야, 클럽 가려면 이 정도는 꾸미고 와야지.
<laughs> 그 정도로 꾸미고 가야 돼.
당연하지, 여자를 뻑 간다니까.
자, 우리 인어공주 달자님 반갑습니다.
빠끔빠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생생 팔팔 팔딱팔딱 아주 동해바다에서 지금 당장 끌어올린 달자입니다.
아, 우리 달자님 반갑습니다. 우리 너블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헬로 너구리 너구리입니다.
헬로 너구리?
헬로키티를 표, 표방했죠.
어디가 어떻게 똑같아요?
콧구멍을 쪼갰어요.
어...
뭐가 뭐가 되는 거지?
어, 설마 그 수염?
이 수염과 섹시한 바디라인.
설마
아이고.
아,
인성 인성.
음... <laughs> 뭔 소리예요? 뭔 소리예요? And 멜빵 팬츠라고나 할까?
아하. 아, 좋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기 위에 뒤에 닭이랑 돼, 소랑 놀고 있네. 아닌가? 자, 만득이님 안녕하세요.
네, 머스를 잡기 위해 갱스터 차림이 왔습니다. 갱스터. 안녕하세요. 만득이에요.
아, 오늘도 멋사 잡으려고요?
오늘 제가 머사를 찢어 놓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만득이 싹수가 노랗네.
레알 노래, 레알 노래.
네, 정말 노랗네요.
나 머리가 노래 덤벼.
야, 벌써 염색하고.
자, 수님이 안녕하세요.
양아치.
아침 아침 아니다. 둥근 해가 떴습니다.
와, 이제는
와, 잘 떴다.
지 맘대로 하네?
살쪘다고요?
살쪘다고요?
룰레
둥근 해가 떴습니다. 아, 살쪘다.
아, 잘 떴다고요.
밥 먹고 밥 먹고 자고 밥 먹고 자고 밥 먹고 자고 살쪘다.
잘 쪘다?
잘 쪘다?
내가 떴.
밥 쪘다가 밥 쪘다가 밥 많이 먹어서 살쪘다의 줄임말이에요.
잘
아.
밥 쪘다.
밥 떴다.
밥 쪘네.
자, 그러고 보니 개리 어딨나요 오늘?
안녕하세요.
어서 개리요.
자, 개리는 갑작스러운 사정으로 참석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장난이고요. 그 뭐냐, 이번에 친가에 잠깐 올라갔다 온다 해서 개리가 대전에 있잖아요. 예, 친가에 잠깐, 아, 친가래. 아, 집에, 집에 갔다 온다고 해서. 네, 그냥 집에 갔다 온다고 해서.
본가, 본가.
네네네. 네네.
생일 뭐 그런 걸로.
나도 나도 몰랐는데 결혼했었구나.
아니에요. 네네네. 자, 그러면 저희들끼리 진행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 빵을 가지고 튀어라는 여러분들 간단하게 빵을 제한 시간에 가장 많이 가져와서, 저희가 빵집인가요?
네.
네.
저 빵집에 갖다 놔야 됩니다.
저건 그랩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다른 걸 절대 써서 블록을 쓴다거나 그런 치사.
올라가도 돼요?
네.
올라갈 수 있을까요?
어, 올라가 볼게요.
제가 보기엔 블럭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누가 눈 날리냐?
이거 블럭 써서 올라가도 힘들 것 같은데.
아!
야, 이거 백 퍼센트 어떻게 올라가냐?
썩어가지고 밑에서 난리 나고 있어.
전쟁의 시작이다.
에헤, 멍청이들.
달자 죽여, 달자 죽여, 달자.
아, 빵집 여기 있네요. 자, 여기 빵집에 빵을 가장 많이 갖다 놓는 사람이 우승인데요. 죽고 죽이고 하는 게임입니다. 그 전까지. 아. 자, 저희가 죽고 죽이려면 능력이 필요하겠죠? 자, 비제이 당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반갑습니다. 자, 일단 능력 뽑도록 하죠.
냄.
제가 오늘 발음이 조금 이상한데 입병이 나가지고.
입병?
어, 입병이라고 입술에, 아, 그 위에 뭐 동그랗게 나는 거 있잖아.
아, 아.
그게 났어.
그 알보, 알보칠 발라야 돼. 알보칠.
아, 구내염.
알보칠 바로 그 불나요, 레알. 저 목에 그런 거 생겨갖고 그 했는데.
그 뭐냐, 일요일날 캠방할 때 너무 많이 웃었더니 입, 입병 났어.
아니, 그 피곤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 피곤해서 사실 그때 결혼식장 갔다 왔거든.
아. 피곤하다는 건 행복하다는 거죠. <laughs> 오케이.
삼 일 안 지워볼까?
와, 대박!
어.
와.
자, 일단은 예상대로, 자, 여러분들 멤버 매너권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안 함. 멤버 안 함. 멤버 매너 없음. 이 번.
오케이, 이 번이 안함이고요. 일 번이 함입니다.
반대 반대.
팬 없음. 팬 전부 다 반대.
아, 여러분들 자유롭게 하세요.
일 번이 함?
저 비제이 매너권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다시 한다가 뭐라고요?
다시 한다가 일 번이고요. 반대가 이 번입니다.
반대 이 번 수고.
일 번 함.
리얼?
오케이.
아, 뭐지?
다섯 개.
<laughs> 아, 중령님이 하, 아, 반대하는 거 보니까 찬성하고 싶어.
아, 왜? 아, 잘못했어요. 제가 진짜 제발요. 한 번만 반대해주세요.
못했어요.
자, 자, 그러면 이제 볼게요. 어, 일 번이 하나, 둘, 셋, 넷. 반대네요. 아, 이거 바꾸자가 일 번이 네 명인데.
반대도 네 명이에요.
반대가 왜 네 명이에요?
세 명이에요, 반대.
핑맨님, 핑맨님 만득 나 뭐.
잠깐만요. 돌려볼게요, 애들 마음 좀. 야, 너,
뭘 어떻게 돌려보게?
이건 아버님이 능력이 좋은 건데 한 번 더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주려고 하는 거야.
네.
잠깐만, 야, 너 왜 반대하는 거야?
그...
너 다시 뽑자는 거야?
내 능력은
닥쳐, 찬성해. 자, 자, 설정 완료했습니다.
찬성이요, 찬성이요.
어, 이 번, 이 번이.
아니, 아니.
나이스! 아니, 반대가 선택되었습니다!
아니, 제대로 정해. 하면 원래 내
다시, 다시 마지막 그럼 줄 할게요. 그 이거대로 할게요.
오케이, 반대.
알겠어요.
야, 근데 멤버 매너권에 나도 투표할 수 있는 거 그건 있긴 해.
네?
나도 항상 투표했잖아.
야, 근데 내 능력 아직 확인 안 해봤어, 생각해보니까.
아, 제발.
뭐예요, 그러면?
자, 너구리 찬성, 달자 찬성, 수닝 찬성, 멋사 찬성 네 명 이렇게 간다.
나 저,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다시 한다.
네.
오케이, 스탑 칠게요.
아,
어, 흡혈기.
역시 중령님.
자, 저, 저 explosion이었습니다.
거였어.
아, 트랜스.
어! 잘했다, 잘했다.
아, 저 explosion 오피 능력이었습니다. 자, 멤버 매너권 사용해드렸고요. 시작하도록 할게요.
세 개를 모두 다 동결될 수 있다.
핑맨님이 뭐였죠?
저 트랜스.
아, 근데 왜 한다고 한 거죠?
저희 이런 능력 걸리는 거, 저 이 정도면 되게 좋은 거예요.
아, 그래요?
좋은 거예요, 저거면.
아, 상대한테 계속 고통을 줄 수 있어요.
치킨족 이런 거 걸리면 어우.
그게 아니라 한 번도 나는 뭐 키미마로 이런 게 걸린 적이 없어서.
좀 좋을 것 같아.
자자자자자자.
너라 능력 얍!
나와라.
확인해보자. 야, 오늘 좋은 거 날 삘이야.
좋은 거 학살할 거 학살.
또 익스가 나올 수도 있고.
헐크, 헐크.
아, 잠깐만요.
와우.
진짜 수학이다.
아, 아, my god.
와우.
바꿔주세요!
자, 매너권 사용할게요.
아, 나이스, 나이스.
방금 능력 좋았던 사람 누구죠?
저요, 이지스였어요.
독거미족에서 거미족 걸렸어.
독거미족.
독거미에서
거미잖아요.
무적이었는데.
이지스잖아.
레일리가 걸리네.
레일리면 핵 좋은 거예요.
레일리 엄청 좋은 거야.
레알? 안 돼요, 아버님. 왜 답답해요?
쩐다.
뭐예요 이미?
벌써 벌써 이미 한참 전에 갔어.
근데 솔직히 무능력이어도 아니야, 이런 말 안 할게.
저는 능력을 사용해 본 적이 몇 번 없어요.
아,
철을 안, 철을
능력, 이게 능력 나무검.
뭐지?
아, 징어족.
아, 아,
아, 징어족!
이거 싫어.
아, 징어족 놓쳤는데 독거미족이야!
스켈레톤 쪽이야, 씨.
야, 너무 너네들 족걸 족 많이 걸리면 재미없는데 한번 봐줘?
네.
네.
진짜, 진짜.
어, 근데 나 확인 안 해봤어.
족 좀 빼면 안 돼요, 이거?
네,
야, 그 족 너무 많이 걸리면 재미없어. 그래, 한번 봐줄게.
와우.
좀벌레 족이었어, 씨. <laughs> 야, 이제 하자.
오케이.
네네.
야, 두, 두말하지 말고 하자.
세 명 이상 있으면
나 첫 번째 explosion이었어. 해- 와.
어, 키미마로였어요.
자, 갑니다, 여러분들. 이제 시작합니다.
오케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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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겠다. 확인 안 할래.
자, 과연 이번에 능력이 여러분들 확정이 됩니다. 자, 가도록 할게요.
오케이.
솔직히 여기에서 능력 좋은 거 걸리기 진짜 힘들어요. 능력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아나리 아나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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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게 살았다 진짜 솔직히.
아니, 아,
확인하는
아, 안 돼. 아.
아, 이거 뭐야?
아.
아.
아우.
아버님.
어.
아니, 저 고전 능력 걸렸습니다. 고전 능력.
와. 야, 나, 야, 나도 심각하다.
이 년 전에 본 능력.
야, 일단 좋은 거 걸린 애들 그냥 일, 안 좋은 거 걸린 애들 이 해보자.
아, 이거
그나마 쓸만한 거 일 점 오.
뭐야?
야, 야, 만들기가 달자 빼고 다 안 좋은 거네.
어중간한 거.
이건 아버님 제가 봤을 때 한 번 더 해봐야 된다.
어, 맞아. 야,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다수결의 원칙.
아니, 만득이님 얘기 들어보죠.
진짜 무조건.
저, 저 글래디에이터예요. 글래디에이터.
아, 이거 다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쵸?
네.
글래디에이터래요.
다시 해.
아, 이거 아, 다시 하는 게.
다시.
아, 근데
제가 좀벌레족이에요.
저 징어
밸런스를 생각합시다, 여러분들. 야, 근데 이거 소환족 좀 뺐으면 좋겠어, 소환족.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흩어지자. 야, 그냥 시작한다고 생각하고 하자. 오케이.
오케이.
야.
아, 근데 이거 다 돌아와요.
사랑은 다시 돌아오는 거랬어.
이거 나무 캐면 사라져요.
나무를 캐고 버려놓으면 되지.
어, 천재인데?
어, 그러네.
먹어야지.
나무를 캐고 버려놔야지.
내 나무를 훔친 한 명이 있는데 그 빨간색 옷은 너블일 거야. 너블 죽여야겠어.
나 안 먹었어. 뭔 소리야?
Oh my god.
근데 오늘 만득이는 죽는다.
아나리.
왜 먹어, 너?
먹었어요.
아,
그래, 왜 먹어, 멍청아. 사라진다고.
아, 오와, 이 느낌은 뭐?
아, 야, 이거 어떡하냐?
들어오세요, 오늘. 오늘 중령님 들어오세요, 오늘.
아, 아, 여러분들 이게 능력자에서는 좋은 건데 빵티에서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능력자도 좋은데 빵 봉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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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인이다.
쿠마 같은 거다, 쿠마.
어?
아, 봉인이다. 와.
어, 이거 좋은 거다.
자,
괜찮은 거.
왜냐면 액티브 능력 계속 쓸 수 있는 그런 그 뭐냐 발사체 이런 게 좋은 거라. 아니면 패시브 능력으로 막 키미마루 같은 거 그런 게 좋은 거라. 빵티에서는. 그래도 이거보다 안 좋은 거 걸릴 수, 아, 이거보다 안 좋은 게 아니라 이것도 괜찮지만 뭐 소족이 걸리거나 이런 게 걸릴 수 있기 때문에 yes 쳤어요.
슬프다.
오케이,
빠빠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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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빠빠!
오 분, 오 분 뒤 길대
어? 오 분 뒤 길대 빠빠! 자, 여러분들 빨리 가도록 하죠. 자, 저는 여러분들 글래디에이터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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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제가 철기를 휘두르면 그 사람이랑 일 대일 투기장으로 가지는데, 저는 좋은 버프, 상대방은 안 좋은 버프를 가지고 싸움을 해야 돼요. 근데 일 대일에서는 그냥 엄청난 능력이죠, 이게. 근데 제가 말했다는 이게 그렇게 좋지 않다는 게 일 대일이야, 그냥. 어, 일 대일. 그렇게 좋지 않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좋은 템이에요. 근데 누구한테 그 능력을 사용했어요. 그럼 그 밑에 애들이 대기하고 있으면 저 죽을 수 있거든요. 용암 깔아놓거나 만약 그러면. 저는, 저는 글래디에이터 할 때 밑에서 대기하고 있거든요. 애들이 내려오면 그 위치에 내려오기 때문에. 그리고 둘 중에 하나 무조건 죽으면 아이템 떨어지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어요, 무조건. 네, 내가 능력 썼는데 애들이 거기서 대기하고 있으면 난 죽는 거지. 뭐냐, 얘. 자, 멋사가 어? 얘네 왜 빵 있지? 너희들 왜 빵 있음? 아! 설마! 사람 죽일 때마다 빵 나오네! 아, 리얼? 여러분들 멋사 죽이면 빵 나온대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사람 죽이면 빵 나오는 것 같거든요? 뭐지? 이거 빨리 돌 캐고 와야겠다. 특집! 멋사의 콧물에서 멋사의 눈물? 어허, 멋사의 눈, 눈물 특집이네요. 멋사 죽이면 여러분들 뭐 나온대요. 대박인데? 자, 곡괭이, 검. 검이랑 이거 해놔야겠다. 오, 초반엔 빨리 해야 돼, 빨리 빨리. 빵집은 열두 시 십 분에 열린대요. 헐, 지금 열한 시 십팔 분이거든요. 와, 벌써 철 나왔다. 무조건 안 죽는다. 무조건 안 죽어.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빨리 일을 처리해야 돼. 오늘 우승하려면, 오늘 안 죽으려면. 여러분, 제가 옛날 빵티 할 때 한 번도 안 죽고 우승한 적이 있거든요. 오늘이 그날이 될 것 같습니다. 그날이 오면. 자, 이런 날은 아무 때나 오는 날이 아니지.
좋아. 아, 멋사야. 야, 너 죽이면 빵 나온다고?
머사야, 티바자 빨리 와.
야, 근데 그게 아닌 것 같던데.
어딜까?
나 그냥 중력이 잡았는데 빵 나왔거든?
그러니까 중령님이 머사를 잡고, 머스, 중령님이 머사를 잡고.
뭐냐, 너.
티티, 티티. 죄송, 죄송. 팀 하실래요?
어?
팀 하실래요?
뭘 팀에 갑자기 나 죽이려고 해놓고.
죽이려고 안 했어요. 먼저 선빵 쳤잖아요.
뭘 내가 먼저 선방쳐? 칼 들고 왔잖아, 너.
칼은 자신의 몸을 지키기 위한 가장 좋은 도구예요.
야, 너 근데 너 죽을 때마다 빵 나온대.
에이, 헛소리예요, 그거. 아, 제발. 제발 오지 마!
아버님 빨리.
야, 멋사야.
오,
그냥 나한테 노가다를 해. 그리고 빵을 줄게, 나중에.
오, 오, 오,
어, 어, 야, 저거 누가, 누가 자꾸 멋사 죽이는데?
오, 만들기 쓰레기.
<laughs>
어, 만들기 쩐다. 야, 만드가 네가 열심히 노가다 해. 내가
제발.
네. 아,
널 나중에 죽일게.
제발.
가능하면 죽이세요. <laughs>
지옥, 이 지옥 같은 여기서.
멋사야, 구해줘? 야, 너는 살려면 침대 만들어야겠다. 그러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근데 양이 있나?
<clears throat> 콧물이 다 양털이에요. 근데 저는 누군가 만들기를 죽이지 않는 이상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아니야, 지금 다 자원 구하러 가가지고 만들기 죽일 일 없을 거야.
<laughs> 아!
달짝 콧말해.
그거보다 제 지금 생명이 저, 지금 위태롭거든요. 아니야,
머싸 어딨어? 빵 이십사 개 모았다.
아니,
<laughs>
<laughs> 그럼 만들기 먹어야겠군. 만들기 빵을 스물네 개나 먹으러 가야지. 으, 으, 만들가! 만들가니! 아, 아싸, 빵 먹고 튀어야겠다.
아!
이 깃털이다. 헐.
난
도망가야지. <laughs> 얘 깃털이야. 죄송합니다.
오늘 쫓아갑니다, 야.
죄송합니다. 깃털을 건드리다니.
오늘 당신, 당신의 뒤를 쫓아갑니다.
기...
나무를 캐고 싶었어.
네.
난 벌써 빵 숨기기 바빠.
네.
또 거짓말. 빵을 숨겼다는 걸 얘기할 리가 없어, 비제이하고가. 맞나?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충분히 일리 있군. 그렇지 않나, 비제이하고?
뭐? 어, 어.
겁쟁이.
아, 얘 쓰레기가 왜 이렇게 많아?
너 모든, 지금 서버에 뜬 말 다 제가 죽인 거예요, 웬만한 사람.
이 사악한 자식. 사람을 이렇게 많이 죽이다니. 아, 돌 버렸어 모르고 저걸 다시 먹을 수 없겠다.
뭐,
아, 죽었네.
아이씨.
머사야.
오늘 보라색이라서 눈에 띄어 또.
무서운 놈.
머사야. 좋겠다, 머사.
뭐라 해야 되나? 오나, 오나라, 오.
머사. 우리 머사 어딨나.
<laughs>
머사가 정으로 갔을까?
무서운 녀석.
아니면은 늪으로 갔을까?
어디로 갔을까 만들가.
사막으로 갔을까?
비제이하고 능력이 뭐예요?
비밀이다.
쓰레기네.
<laughs> 뭐, 뭐라고?
쓰레기라고요.
아니, 푸마가 있어요, 근데.
아니거든?
내가 아는 비제이 학원은 능력이 좋으면 막 떠들고 다닌다고.
능력이 좋으면 떠들고 다닌다고?
그렇지.
아, 머사 나올 때까지 리스폰 지역에 있어야 되겠다. 누군가 머사를 죽이겠지.
안 죽을 건데?
<laughs>
야, 야.
솔직히 끝날 때까지 안 죽을 건데 하드코어 모드 생각하면서.
머사님의 좌표가 랜덤으로 공개된대.
오!
쩐다. 야, 근데 멋사 불쌍하다.
아,
계속 죽으면 진짜 짜증나거든요.
이 지옥 같은 여기서.
네, 머싸를 노가다 빵을 얻는데 솔직히 내가 머싸라면 하기 싫을 것 같아.
솔직히 제가 죽는 것보다 만득이가 우승하는 꼴 보기 싫어요.
아, 예. 어, 만득이 너 죽었다. 만득이 이제 지금 기지에서 계속 너 때리고 있어.
도망치고 다녀야지.
나쁜 녀석이야.
나오는 사람은 다 죽여버리겠어. <laughs> 그냥 다 필요 없이 나오는 사람 죽여버리겠어.
어, 무시무시한 녀석.
머사 좌표가 마이너스 칠십구에 <laughs> 마이너스, 아이고, 출동해야 되겠는데.
아,
킬러 모집한대. 나는 철갑바 맞춰야겠다. 만들기 때문에.
아, 근데 이거 웬만한 다이아건보다 세요.
어, 너? 아, 하긴 그렇다. 맞아.
데미지가 십이에요, 십이.
Oh my god. 야, 오늘 아무리 빵 많아도 만득이한테 다 죽겠는데? 완전 오피 능력 걸렸어.
그러니까는 만드기를 조사놔야 돼요.
어, 확실하게 말해서 만득이가 훨씬 더 좋은 능력이에요, 저보다.
당연하잖아.
빵튀에선,
쓰레기
예,
빵튀에선.
능력이니까 나머지.
빵티에서는 저렇게 키미마루나 죽어서 태어나면 저렇게 능력 나오는 게 가장 좋아요. 아, 이럴 수가. 저런 능력 가지고 싶다.
어디지, 머사가.
왜냐면 내가 풀갑바라도 죽고 때리고 죽고 때리고 하면 나 무조건 죽거든요. 내가 다이아갑바 풀세트를 입고 와도 져. 그래서 짜증나는 거지, 저런 능력이.
머사가 섬 그늘에.
야, 못써야 그냥 죽어줘.
아니요, 저 못, 저 못 죽이게 할 거예요. 죽일 테면 죽여봐라!
그래주지, 내가. 지옥 끝까지 쫓아가겠어, 좌표를 가지고.
그치.
야, 근데 걔 죽인다고 멀리까지 나가서 걔 죽여도 다시 돌아와서 어떻게 잡게?
다시 돌아오면, 다시 돌아오는 대로 그냥 계속 잡는 거죠.
음흠.
아, 뭐, 뭐 어떻게든 잡는 거죠, 멋사를.
한 번, 한 번 잡을 때 놓치면 안 되겠네.
아, 아까 기회였는데, 아, 이십사 개.
망청이 망청이.
어, 이제 디에프엠 하시네.
그 이십사 개도 뺏겼대요. 뺏겼대요. 망청이래요.
뭐 너 죽이면 더 얻을 수 있는데.
죽여봐요 그러면 한번.
만득이와 나의 사이를 갈라놓으려 하지 마.
처음부터 붙어있지도 않았어요.
아버님이 저 죽었어요. <laughs> 아버님이 저 죽였어요.
지금 은근슬쩍 지금
잠시, 잠시 너의 빵은 빌린 거다.
말아요. 저 아까부터 좌표 똑같아요. 잠깐만, 이런, 이러면 아이템을 못 맞추는데.
아, 너 숨어있구만. 야, Y 백오면, 야, 나 딴 데 갈게. 봐봐.
그렇다면 쫑 쫑
아, 너구리 핑맨.
죽고 싶나?
Y.
죽고 싶나?
야, 핑맨 죄송 죄송.
죽고 싶나?
Y so serious.
마이 갓, 오 마이 갓.
잠깐만, 이거 화면 좀 바꿀게요.
아, 지저스 무슨 말이 필요해? 뭐야, 작품이라고 불러. 아!
작품! 야, 살려줄게.
네.
개처럼 짖어봐.
멍.
어, 개처럼 짖으랬지?
멍, 멍.
아, 니네 집게 이렇게 짖어?
야, 너네 뭐하고 있냐?
와이, 와이.
네가 죽는 이유는 개를 안 키우기 때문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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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만득이 그 깃털이야. 야, 맞아. 너네 그거 알아? 멋사 죽이면 빵 나온다?
왜요?
멋사의 눈물 특집이라. 그래서 아까 멋사만 죽지 않았어?
그러네. 아, 멋사 좌표가 그래서 뜨는 거예요?
어.
아, 고통받네. 근데 업보가 있으니까 지난날에.
음, 그치, 그치, 그치. 그래.
이런 걸
저는 부족하다 생각해.
근데 죽어봐야 돼, 걔는.
사람, 이런 걸 사람들이 뭐라 하냐면요. 어...
인광.
오케이.
개천에서 욕난다.
왜?
뭔 소리야, 씨.
비슷하지 않았어요, 솔직히?
아니, 인광보, 인광보.
전혀.
잘난 척 하기는.
인광보 다다익선.
그니까 네가 죽는 거야, 인간 뭐 다다익선 같은 놈아.
뭘 다다익선이야. <laughs> 짜짜.
아버님, 저런 놈이랑 역, 놀지 마요.
안 놀고 있어.
제가 이겼잖아요?
나도 악어 같은 사람
저가, 제가 저, 쟤보다 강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를 개 타세요.
널 개타겠어.
저를 개 타면 오늘 개 탄 날처럼 술술 넘어갑니다.
야, 너랑 나랑도 한번 팀해봐야겠다.
와, 역시 라임 가핑맨. 라임의 제왕.
내 위에 누구지, 저거 아이디? 수, 수닝이네.
제발. 열시, 아, 아니구나. <laughs>
수닝 여기에 뭐 만들었나? 좌표 찍어놔야지.
이미 나는 다, 나는 철템 풀셋이니라. 모든 개똥벌레 같은 놈들 덤비지 말거라.
나는 철을 뺏겼습니다.
잠깐만, 제자리에서 좀.
어? 예전 보니까 철 엄청 많이 나오네?
난 사십사 개를 뺏겼.
아, 수닝이 죽어가지고 저희 있는 거구나.
너무나 불쌍하니까. 아니야, 아니야.
짜자잔.
너 개 안 키우니까 죽을만 했어, 솔직히.
솔직히 안 킨 게 잘못했다.
뭐, 어, 어.
개를 켰어야 되는데, 아, 아쉬워.
어, 다이아 없나?
어, 어, 내가 이겼는데?
아니, 강아지 털 알레르기 있는 거 봐주십니까?
거짓말 치지 마. 동동이 껴안고 잤잖아. 어디서 개짓거리야.
Oh my god, 마가레트 들켜버렸네.
야, 너네 능력 뭐냐? 아, 씨.
당신한테 그걸 말해줄 것 같나? 비지하고.
야, 머스한테 매분마다 철개 한 개씩 지급된대. 그럼 철개 때문에 또 죽일 것 같은데?
저게 무슨 철라고?
네. 그, 그러니까 운영자가 머리 쓰는 거지. 제가 어떻게 하면은 자기한테 뭐라 안 하면서 당할까.
야, 멋사 엔더 죽이래. 야, 그럼 멋사 죽이면 엔더 진주 나오겠네?
<laughs> 불쌍하지.
아, 그럼 또 죽여야겠다. 아싸. 멋사 죽일 만한.
어어어어어어 어, 울보 전화 왔다.
야,
푸사부터가 울보인데?
툭 던진 나의 할미꽃.
왜, 왜, 왜?
내가 너무 귀엽대.
야, 너 죽이면 엔더 진주 나오겠다.
반디가
엔더 죽이면.
<laughs> 너 죽인대.
엔더, 제가 엔더, 엔더족이라고 해서 제가 엔더맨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너 죽이려고.
왜 엔더족이 왜 엔더맨이 아니야?
제가 엔더, 제가 엔더족 같아요?
짜, 짜증나게 하지 말래.
어.
어?